네, 오늘 교과 10강 여호와를 경배함이라는 주제로 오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에스라 3장 11절에 있는 기억절 말씀 읽고 시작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찬양으로 화답하며 여호와께 감사하여 이르되 주는 지극히 선하심으로 그의 인자하심이 이스라엘에게 영원하시도다 하니 모든 백성이 여호와의 성전 기초가 놓임을 보고 여호와를 찬송하며 큰 소리로 즐거이 부르며. 오늘 주제는요, 히브리인들의 예배와 찬양에 대해서 오늘 배울 것입니다. 오늘 여기 에스라서에서도 하나님의 성전에 그리고 그 예배를 드릴 때, 입관하는 예배를 드릴 때 그들이 기쁨으로 무엇했냐면은 감사로 찬양을 했습니다. 오늘 이 내용이 실은 이 기억절에 좀 많이 내포되어 있는데요. 어떠한 내용인지 좀 우리가 한번 하루하루를 보면서 배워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날 소지는 일요일입니다. 찬양으로 여호와를 송축함. 여기 특별히 성경절 느헤미야서 12장 27절과 29절을 읽어보라고 하는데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루살렘 성벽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루살렘 성벽을 봉헌하게 되니 각처에서 레위 사람들을 찾아 예루살렘으로 데려다가 감사하며 노래하며 제금을 치며 비파와 수금을 타며 즐거이 봉헌식을 행하려 하매 이에 노래하는 자들이 모여들었더니. 지금 이 봉헌식을 하고 있었죠. 근데 무엇이 있었냐면은 찬양과 노래가 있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봉헌식에 무엇이 있었는지에 대해서 첫 번째는 찬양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주제가 예배 안에 또 찬양이거든요. 근데 찬양이 이 봉헌식의 과정에서 항상 들어갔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신앙생활에 있어서 찬양이 중요할까요? 라는 질문을 하고 있어요. 성경에도 찬양이 많이 나옵니까? 찬양이 많이 나와요. 구약에서도 나오고 신약에서도 나옵니다. 이게 찬양은 이 성경 우리의 신앙 속에서 내포되어 있는 하나의 과정입니다. 신앙의 표현입니다. 근데 여기에서는 느헤미야에서는 누가 찬양을 했다라고 기록하고 있냐면은 성경 보시면 레위가 했대요. 레위 지파. 레위 사람들은 어떤 지파입니까? 성직자들이죠. 다시 말하면은 하나님의 일을 하는 그런 성직자들입니다. 이 레위 지파들이 이 찬양을 했대요. 그러니까 이때 당시에 이 찬양이 특별한 음악적인 담당을 하는 지파가 있었고, 그리고 이 과정에서 무엇을 하고 있는지를 좀 알 필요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특별히 에스라와 느헤미야 시대 때 이 찬양에 대한 내용이 무엇인지를 좀 보기 위해서 부조화 선지자를 좀 참고했습니다. 부조화 선지자 406페이지에 어떤 찬양을 했는지 이렇게 적혀 있어요. 느헤미야가 기록한 레위인의 찬양의 노래도 반역으로 유랑하던 세월 동안일지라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돌보신 사실이 생생하게 묘사되어 있다. 그러니까 노래 가사에 어떤 내용이 포함되어 있어요?
반역의 유랑의 세월을 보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신 거예요? 그들을 용서하시고 또 돌보시는 그런 자비로운 하나님에 대해서 찬양의 가사 내용을 넣었대요. 아마 이게 느헤미야 시대 때의 그들의 모습과 너무나 닮은 점도 있었고 그런 하나님의 감사 때문에 무엇이 나온 것입니까? 찬양이 나왔죠. 그러니까 찬양인 이유가 있어요. 먼저 뭐냐면 그런 찬양을 할 만한 뭐가 있습니까? 이유와 동기와 그런 자격이 있죠. 그러니까 네? 네, 곡조 있는 기도다. 네, 뭐 그렇습니다. 근데 이 찬양의 역할을 오늘 좀 더 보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교과에서도 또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창조주와 구속주로서 하나님의 최고의 찬양을 받으셔야 한다는 사실을 깨닫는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찬양받으실 자격이나 그 합당하신가? 여기 찬양의 내용 속에서 그러한 하나님이 합당하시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또 두 번째 이유는 우리를 창조해 주셨고 구원해 주셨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찬양에 대해서 좀 더 가면은 질문이 시작해요. 역대상 25장 6절과 8절을 읽어보래요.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들이 시작. 이들이 다 그들의 아버지의 지휘 아래 제금과 비파와 수금을 잡아 여호와의 전에서 노래하여 하나님의 전을 섬겼으며 아삽과 여두둔과 헤만은 왕의 지휘 아래 있었으니 그들과 모든 형제 곧 여호와 찬송하기를 배워 익숙한 자의 수요가 288명이라. 이 무리의 큰 자나 작은 자나 스승이나 제자를 막론하고 다같이 제비 뽑아 직임을 얻었으니. 이건 다윗 시대입니다. 다윗이 하나님의 성전에서 성소에서 그가 하나님의 이 성소 봉사를 할 때 무엇을 지금 세우고 있는 장면이냐면은 찬양대를 세우는 장면이에요. 왜 다윗은 이 찬양하는 사역을 이렇게 기록해 놨을까요? 그 부분에 있어서 주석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다윗은 음악에 대해서 관심이 있었으며 예배 의식에 있어서 그것이 차지해야 하고 또 할 수 있는 중요한 역할을 이해했다. 그러니까 다윗은 음악이 중요했다고 생각해요? 중요했대요. 예배에 있어서 음악이 관심이 있었고 중요했대요. 다윗이 그런 음악에 이렇게 관심을 쏟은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을 교과는 이렇게 정리합니다. 첫 번째, 아까도 얘기했지만 레위인을 뽑았어요. 이 성직자들을요. 두 번째는 무엇이었냐면 찬양을 할 때 그냥 하는 찬양이 아니라 마음에 우러나오는 찬양을 요구했습니다. 아까도 이 느헤미야가 이 그 전에 있었던 그 이스라엘의 출애굽 당시 하나님께 감사하는 찬양이 있었죠. 근데 좀 이따 나중에 또 하나를 집어넣는데 뭐냐면은 모세가 찬양을 했어요. 이스라엘 출애굽이 언제 찬양을 했냐면은 홍해를 건널 때요. 홍해를 건넜을 때 왜 찬양을 했어요? 와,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해주셔서 고마워요? 구원해 주셔서 너무 고마운 거예요. 그런 하나님이 그런 찬양받으시기에 합당하고 그러한 우리에게 그런 구원과 창조를 해주신 그러한 분위기니까 우리의 마음에 뭐가 찬양이 나옵니까? 우러러.
그 마음에 우러러 나오는 찬양으로 갑니다. 근데 이 찬양의 목적이 잊으면 안 돼요. 뭐냐면 어떤 분은 자꾸 이 찬양이 너무 중요해가지고 다른 것보다 이렇게 위에 올 때가 있어요. 근데 찬양은 항상 이 모든 교회의 주가 될 수가 없습니다. 찬양은 도구일 뿐입니다. 우리가 찬양을 무엇으로 가는 도구로 사용해야 되는 거냐면은 예배로. 바로 우리가 찬양하는 이유는 찬양이 주가 아니에요. 찬양은 우리가 하나님께로 향하는 그 길로서 사용하는 과정입니다. 그 역할입니다. 그래서 다윗도 이 역할이 중요한 역할인지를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 찬양을 또 관심 있게 사용했습니다. 여기 교육 167페이지도 이렇게 적혀 있어요. 음악이 바르게 사용될 때는 사람의 마음을 고귀한 주제로 돌리고 영혼의 영감을 불어넣어 그것을 고양시키는 하나님의 귀한 선물이 된다. 그래서 우리가 음악을 잘 사용한다면은 우리의 마음을 바르게 하고 그리고 하나님께 예배로 향하는 그러한 과정이 될 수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영감의 교훈도 마찬가지로 이런 설명하고 있어요. 음악은 예배의 일부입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기 음악은 하늘의 궁정에서 하나님께 드린 예배의 일부이므로 우리들의 찬양의 노래를 가능한 한 합창대의 화음에 근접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 된다. 음성을 올바로 개발하는 일은 게을리하지 말아야 할 교육의 한 부분이다. 다시 말하면은 우리가 때로는 막 전문가적으로 부를 필요가 있을까요? 실은 그런 내용은 아닙니다. 어떤 뭐냐면 물론 규모가 크면 우리가 전문가적으로 또 최선을 다하는 음악을 선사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교회의 크기마다 또 달라요. 교회가 작은 교회는 막 그렇게 할 필요보다는 우리가 하나님께 마음을 다해서 부르는 그러한 자세가 필요하고 그러한 예배에 그러한 우리가 그런 음악을 사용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둘째 날로 가겠습니다. 월요일 소지 정결입니다. 오늘 이것을 좀 중점적으로 좀 보기를 원해요. 왜냐하면 여기 느헤미야 12장 30절에 있는 말씀인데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몸을 정결하게 하고 또 백성과 성문과 성벽을 정결하게 하니라. 이것을 교과 저자는 이 월요일 소지에 집어넣었어요. 정결이 무엇인지 물어봅니다. 정결이 무엇입니까? 라고 얘기하니까 깨끗해지다, 순결하게 되다, 이 뜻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구약에서는 여러 번 사용하고 있고 이 정결이란 말은 도덕적 정화의 개념을 가지고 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정결이 왜 집어넣는지를 바라보는 게 좀 필요해요. 왜냐하면은 여기 중요한 게 정결이에요. 그거를 좀 한번 가지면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러면서 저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교과 저자는 이 말씀을 생각해 보라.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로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여기 정결이 나오죠. 깨끗하게 하시는데 우리가 무엇을 통해서 깨끗하게 된대요?
예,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요. 그래서 오늘 교과는 이것에 대해서 이렇게 정리했어요. 인간의 본성, 하나님의 용서, 그리고 우리의 삶을 임하는 그분의 능력에 대해서 무엇을 알 수 있는가? 좀 이해 안 되죠? 그거를 제가 좀 더 쉽게 뒤에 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결에 대해서 제가 이거 주석을 찾아봤어요. 근데 주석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에스라서 6장 20절을 읽고 그 주석을 보라고 소개하고 있어요. 그러면 에스라 6장 20절에 대해서 한번 볼까요? 에스라 6장 20절은 뭐라고 적혀 있냐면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일제히 몸을 정결하게 하여 다 정결함에 사로잡혔던 자들의 모든 자손과 자기 형제 제사장들과 자기를 위하여 유월절 양을 잡으니. 누가 정결했대요? 여기는 성경 안에는 예수님에 대해서 안 적혀 있고 누가 정결해졌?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정결하대요. 그러니까 왜 제사장과 레위 사람들이 아까도 얘기했지만 정결에 대해서 설명하는데 왜 제사장과 레위 사람들이 정결할까요? 이 질문입니다. 아까 얘기했지만은 우리가 정결이 필요하다는 걸 얘기하고 있어요. 근데 지금 이 예배의 과정 속에서 이 정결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데 왜 제사장과 레위 사람들이 왜 정결할까요? 다른 사람들보다. 그 부분에 있어서. 그리고 왜 정결이 필요하고 왜 더 정결한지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주석은 레위인들은 제사장들보다 더욱 온전히 거룩했으므로 제사장들과 일반인들을 위하여 유월절 양을 잡았다고 믿는다. 정결하다는 의미는 이들이 왜 더 정결했대요? 무엇했기 때문에? 양을 더 잡아서요. 양을 잡았다고, 그러니까 일반인들을 위하여 유월절 양을 잡았기 때문에. 다시 말하면 정결의 의미에 대해서 왜 레위인들과 제사장들이 더 온전히 거룩하고 왜 그들이 왜 정결했는지에 대해서 아주 설명해 줍니다. 양을 잡았기 때문입니다. 좀 더 다른 이 표현을 한다면은 그리스도의 보혈을 더 많이 체험했고 더 많이 가까이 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들이 더욱 거룩해지고 온전했다고 얘기합니다. 좀 더 보죠. 히스기야 당시의 레위인들은 제사장들보다 마음이 더욱 정직했던 것으로 기록되어 있다. 그러나 대부분의 번역자들은 제임스 왕역의 독법을 따른다. 이 독법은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구분하지 않으며 성전 수종자들이 두 계층 모두 똑같이 그 엄숙한 행사를 위해 준비되었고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이 협력하여 함께 유월절 어린 양을 잡았다는 개념을 나타낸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이 정결은요, 누구에게 다 적용돼야 되는 것입니까?
모든 사람들이 정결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이 제사장과 레위인에만 구분하지 않고 모든 계층이 이 정결해야 된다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질문을 드려요. 예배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아까 음악을 해야 되고 예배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무엇하기 위해서예요? 아까 찬양 음악을 왜 했어요? 예배 드리기 위해서. 예배 왜 드려요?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서 만나고 정결해져야죠. 맞아요. 이제 이 과정을 지금 설명해 주는 겁니다. 그래서 정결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런 예수님의 그 보혈과 그리고 찬양 가운데 그런 우리의 감사가 흘러나온 가운데 예배로 향함으로써 우리가 예수님으로부터 우리가 다시 정결해지고 다시 새로워지는 그런 경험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셋째 날 소지로 가겠습니다. 화요일 두 개의 대규모 감사의 찬양대. 먼저 느헤미야 12장 31절과 42절을 읽어보라고 얘기합니다. 먼저 한번 좀 다 읽기는 너무 양이 많아서 31절과 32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감사 찬송하는 자의 큰 무리를 둘로 나누어 성벽 위로 대오를 지어 가게 하였는데 한 무리는 오른쪽으로 본문을 향하게 가게 하니 그들의 뒤를 따르는 자는 호세아와 유다 지도자의 절반이요. 여기 실은 이 에스라, 이제 느헤미야서의 사건은 뭐냐면요, 찬양팀을 두 팀으로 나눴어요. 근데 한 팀은 이제 레위 지파였고 한 팀은 평민 지파, 평민이었대요. 근데 두 리더 에스라와 느헤미야가 각 두 팀의 조장을 맡아서 성전을 도는 거예요. 예루살렘 성전을요. 근데 각기 다른 위치에서, 그래서 결국은 한 지점에서 만날 수 있도록. 근데 그것에 찬양을 했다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요? 오늘 이 찬양에 대해서 설명하는데 교과는 이렇게 정리합니다. 두 개의 감사 찬양대가 행진을 했습니다. 예루살렘에요. 그것은 어떤 베토벤의 교향곡 같은 어떤 대단한 게 아니라 실은 그들이 할 수 있는 감사의 찬양을 드렸다는 것입니다. 그 감사의 찬양은 무엇을 인도하기 위해서 드렸냐면 예수님의 희생제물로 가게 하기 위해서. 다시 말하면 뭐예요? 예배 안으로 들어가서 제사 지내게 하기 위해서 그 감사의 찬양을 드렸대요. 근데 또 하나가 음악이에요. 왜 그러냐면은 이 지금 찬양의 목적이요, 희생 제물로 가게 하기 위해서예요. 희생 제물이 지금 여기 보시면은 여기 사람이 죄를 지은 것 같아요. 그래서 자기가 양을 끌고 와서 어떻게 했어요? 양을 죽여요. 여러분, 양을 죽이는 장면을 봤을 때 유쾌합니까? 아니, 절대 유쾌할 수가 없죠. 그런데 여기선 자꾸 무엇 원하냐면은 유쾌해지도록 하기를 권하고 있어요. 우리 먼저 보시죠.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출애굽기 15장 1절에 음악이 예배의 중요한 요소가 있다고 설명하고 있어요. 무슨 요소냐면, 이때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 이 노래를 여호와께 노래하니 일렀으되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그는 높고 영화로우시며 말과 그 탄 자를 바다에 던지셨음이로다. 지금 이 홍해를 건너서 살았을 때 찬양을 합니다. 기쁨으로 찬양합니다. 그런데 여기 보니까 예배에는 경건도 있지만은 경외심도 있지만은 반드시 뭐도 포함되어 있냐면 기쁨이 포함되어 있어요. 근데 양을 죽이는 장면이 우리가 유쾌하지 않습니다. 여기 교과도 뭐라고 했냐면 성전 예배에서 가장 중요한 의식은 희생제물과 관련이 있지만 그것은 다소 유쾌하지 않은 장면이다. 근데 어떻게 유쾌할 수 있을까요? 자, 여기 더 이어서 좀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느헤미야 12장 43절을 읽어보라고 얘기합니다. 좀 여기 시간상 제가 읽겠습니다. 이날에 큰 무리가 큰 제사를 드리고 심히 즐거워하였으니, 다시 말하면 양을 죽이고 짐승을 잡는 일은 유쾌하지 않는 일이지만은 무엇했어요? 즐거워했어요. 심히 즐거워했다는 것은 최상급입니다. 매우 기뻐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은 우리가 실은 이 짐승을 잡는 일은 아무리 봐도 기쁜 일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음악을 통해서 우리를 어떻게 합니까? 우리를 음악을 통해서 찬양하고 그럼 속에서 우리의 마음을 다시 하늘로 향하게 하고 우리의 마음을 그것이 기쁨으로 바꾸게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기쁜 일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깨달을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과정이 어떻게 보면은 분명히 예수님이 돌아가신 상징이고 어떤 짐승을 죽이는 장면은 어떻게 보면 너무 끔찍하고 어떻게 보면 유쾌하지 않은 일같이 보이지만은 그것은 우리 신앙생활 속에서 진정한 기쁨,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배의 기쁨을 이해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이게 왜 기쁨인지를 바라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것을 오늘 이 교과는 설명하고 싶어 합니다. 해설 교과는 다양한 희생제사는 용서의 약속 또는 교제의 기쁨과 하나님에 대한 감사를 표현하기 위해 드려졌다. 이것을 오늘 설명할 수 있어야 돼요. 왜 이게 기뻐할 수 있는지, 왜 찬양은 왜 기쁨으로 인도해야 하는지를, 그리고 우리가 왜 기뻐해야 되는지를 우리 한번 이걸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요한복음 1장 29절을 읽어보라는데 바로 침례 요한이 한 말이에요. 침례 요한이 뭐라고 얘기했어요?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그러니까 침례 요한은 누구를 보라고 했냐면 예수님을 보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바라봐야 되는 것은 왜 우리가 기뻐할 수 있을까? 그런데 중요한 것은 예수님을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어린 양을, 그 제사의 제물인 예수님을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교과 해설은 시편 95편에서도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은 예배 행위에 기쁨과 경외심이 같이 가야 한다라고 설명하고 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기 부조화 선지자에 대해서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절기는 가장 크게 크게 기뻐하는 기회가 되어야 하였다. 제가 이걸 왜 얘기하냐면요, 지금 이제 이 설명 안에 답이 다 들어있습니다. 여기에 다 있어요. 뭐냐면 여기 있습니다. 절기는 가장 크게 기뻐하는 기회가 되어야 했다. 이 절기가 제사자 희생제사하고 제사 다 드려야 되는 과정이거든요. 근데 뭐냐면 가장 크게 기뻐해야 된대요. 왜 기뻐해야 되냐면은 이 절기는 대속죄일 바로 후임으로 그들의 죄가 그 이상 더 기억되지 않으리라는 보증을 받은 때였다. 왜 기뻐해야 됩니까? 아까 분명히 정결에 대해서 배웠어요. 예배를 위해서 우리가 예수님께 정결을 받아야 되는 정결의 의식, 정결이 필요하다고 그랬잖아요. 예수님의 보혈이 필요하다고 했는데 그것은 기쁜 일이 아닌 유쾌한 일이 아니에요. 제사 속에서. 그런데 기뻐해야 되는 일은 그들의 죄가 더 이상 그 이상 더 기억되지 않으리라는 보증을 받은 때였다. 우리가 죄가 용서를 받았고 우리가 이제는 새롭게 되었기 때문에 우리가 무엇할 수 있는 것입니까? 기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에 대한 이해를 돕기 위해서 바로 다윗에 대해서 이야기할 필요가 있습니다. 다윗이 밧세바를 범하고 큰 죄를 짓게 되었죠. 그 부분에 대해서 부조화 선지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선지자의 견책은 다윗의 마음을 움직여 양심을 일깨웠고 그의 죄는 흉악한 그대로 모두 나타났다. 그의 영혼은 굴복되어 하나님 앞에 회개하였다. 죄를 가지고 무거웠어요. 그리고 나서 못했어요? 하나님 앞에 무거운 마음으로 회개했어요. 그때 시편 51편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나의 죄악을 맑게 씻으시며 나의 죄를 깨끗이 제하소서. 지금 무엇이 필요하다는 걸 깨달았어요? 아까 처음 시작했던 정결이 필요하다는 걸 깨달았어요. 다윗이 뭐가 필요했냐면 깨끗함이 필요했어요. 그래서 깨끗함이 예수님의 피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뭐라고 하냐면 나는 죄가를 아오니 내 죄가 항상 내 앞에 있나이다. 우슬초로 나를 정결하게 하소서. 내가 정하리이다. 나의 죄를 씻어주소서. 내가 눈보다 희리이다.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이게 왜 그 마지막 뒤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뭐냐면은 이 뜻이요, 내 마음이 완전히 망가져서요, 이게 실은 내 능력으로는 이 상태가 회복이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죄를 통해서 이 망가진 상태가 실은 우리 스스로가 회복이 안 됩니다. 그래서 자신의 죄를 정결케 해주시고 하나님께서 내 마음을 어떻게 해달라는 것입니까? 재창조해달라는 것입니다.
725가 부조화 선지자예요?
네, 부조화 선지자에 이어서요. 여기 보시면 바로 다윗이 그 기도를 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기도의 응답을 들어주셨을까요?
들어주셨죠. 그래서 여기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가 기도한 것은 용서만을 얻고자 함이 아니요 마음의 정결을 얻기 위함이었다. 아주 정결이 왜 중요한지 아셨죠? 예, 그 정결이 필요했기 때문에 그 정결 가운데 이렇게 얘기합니다. 다윗은 비록 넘어졌으나 여호와께서는 그를 일으키셨다. 다윗은 이제 타락하기 전보다 훨씬 더 하나님과 조화를 이루고 이웃들에게 동정적이었다. 죄에 해방된 기쁨을 다윗은 다음과 같이 노래하였다. 뭐라고 얘기했는지 볼까요? 시편 32편에 내가 이르기를 내 허물을 여호와께 자복하리라 하고 주께 내 죄를 아뢰고 내 죄악을 숨기지 아니하였더니 곧 주께서 내 죄악을 사하셨나이다. 다윗은 기쁨이 왔어요. 다윗이 용서뿐만 아니라 정결을 요구했었을 때 예수님이 우리의 보혈을 씻겨주심으로써 마음의 해방과 예수님의 좋아하세요. 여기 있는 말씀처럼. 네, 그래서 우리가 예배가 경건함과 함께 기쁨의 예배가 돼야 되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가 같이 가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너무 딱딱한 예배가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이 두 가지를 같이 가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여기 그대가 드리는 예배는 엄숙한 경험과 환희의 경험 중 무엇이 더 가깝습니까? 이런 묵상의 질문이 있어요. 지나치게 경직되고 엄숙한 것만이 진정한 예배의 분위기가 아닌 것 같습니다. 거기에는 분명 형언할 수 없는 기쁨과 환희가 넘쳐야 합니다. 우리가 그런 예배를 드려야 된다는 것을 오늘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섯째 날은 제사장과 레위인들입니다. 여기서 느헤미야 12장 44절과 47절을 읽어보라고 하는데 여기 44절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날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날에 십일조를 모든 성읍밭에서 거두어 이 곳간을 쌓게 하였노니 이는 유다 사람이 섬기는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을 말미암아 즐거워하기 때문이라. 네, 이 제사장과 레위 사람들의 역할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질문하고 있어요. 무슨 역할일까요? 각 시대 대장수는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그리스도의 중보 사업을 하는 사람들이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성소에 일하는 사람들을요. 그러니까 중보 사업이 뭐냐면은 다시 말하면 하나님과 연결시켜 주는 거죠. 예수님이 하시는 일이 지금 하늘 성소에서 하시는 일이 중보 사업이잖아요. 우리를 하나님과 연결시켜 주는. 근데 우리가 이 제사장과 레위 지파들도 그런 역할을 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 오늘 교과는 무엇을 얘기하고 있냐면요. 이때 당시에도 이 성직자들이 중요한 역할이었고 굉장히 필요한 역할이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발생했어요. 느헤미야 시대 때 위기가 왔는데 이 사람들이 무엇 했냐면은 십일금을 좀 안 내기 시작했어요. 그럼 무슨 일이 벌어졌을까요? 여기 교과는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레위 지파들이 이 생계가 어려워지니까 무슨 일을 했어요? 다른 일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러면 무슨 일이 벌어졌을까요?
성소가 제대로 일이 이루어지지 않고 하나님의 그 중보 사업이 어려움을 펼쳐졌죠. 이것을 오늘 교과는 목요일 소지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걸 왜 얘기하고 있을까요? 오늘 좀 전체적인 내용을 좀 보면은 우리가 이 찬양을 하고 예배 드리는 것에 대해서 배우고 있어요. 근데 우리가 무엇하고 있냐면은 우리가 찬양하는 것이 중요하고 이 예배 드리는 과정이 하나님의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그리고 좀 더 구체적으로는 예수님께 나아가고 예수님의 그 정결함을 입고 우리가 변화하는 그런 구원으로 가는 그 길임을 배웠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찬양을 소홀히 하고 그리고 이런 하나님의 사업을 소홀히 하게 된다면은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그것에 대해서 묵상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업이 중단되어야 될까요? 절대 그렇게 되면 안 되겠죠. 여기서도 뭐라냐, 우리가 십일조와 헌금을 드리지 않으면 세계적인 조직의 교회는 존재하기 힘듭니다. 우리의 사업이 지속되기를 바란다면 우리는 칭찬과 인정뿐 아니라 물질적인 기여를 통해서 우리 목회자들을 부양하는 일에 헌신해야 합니다. 교회는 절대 완전하지 않겠지만 그렇다고 하나님께 드리는 우리의 헌금이 약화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래야 그분의 사업이 전 세계적으로 지속될 수 있습니다. 오늘 교과는 이렇게 정리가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이 예배가 정말 중요한 예배이고 우리가 마음을 다해서 찬양하는 이 예배가 하나님께 향하는 예배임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고, 그럼 우리가 이 예배를 소중히 여기고 우리가 하나님의 그런 이 중보 사역을 하고 있는 이 제사장과 레위 지파처럼 우리 현실에 있는 목회자들을 또한 우리가 헌신하는 일에 우리가 하나님의 일이라고 생각하며 우리가 나아가야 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을 그런 하나님께 찬양과 기쁨으로 예배드리는 저 여러분들 되길 바라면서 오늘 교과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